잠깐! 거기 누구야?
내가 너무 인기척을 냈나?
그런 말은 말고 본론을 말하게. 너희에게 비싼 물건이 있으렸다.
어서 이리 내놓거라.
뭐? 이걸 어떡하지?
둘뿐인가? 다른 사람은 없는 것 같아. 제압하는 건 어렵지 않지만 아버지한테 달려들거나 매복이 있을까봐 걱정이야. 혹시 모르니까. 여긴 내게 맡겨. 내가 상대할게. 여행자, 페이몬! 아버지랑 물건을 챙겨서 먼저 가!
너무 위험해, 가명아.
이건 제 일이에요.
정말 번거롭군. 가세, 만만한 놈이나 다시 찾아보자고.
그렇게 쉽게 보내줄 것 같냐?
가세, 가세.
가명아!